네, 영업이익으로 이자도 못 갚는 상황이 3년 동안 계속되는 기업을 한계기업이라고 하는데요. 대구, 경북 모두 이 한계기업 비중이 전국 평균을 웃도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정석헌 기자가 보도합니다.
코로나 여파와 경기 침체 탓에 벼랑 끝에 내몰린 한계 기업이 크게 늘고 있습니다. 전국경제인연합회에 따르면 우리나라 한계기업 비중은 지난 2018년 13.3%에서 지난해 17.8%로 4.5%포인트 증가했고 숙박 음식점업의 비중이 45.4%나 됐습니다. 지역별로 보면 제주도의 한계기업 비중이 가장 높았고 대구와 경북은 전국 평균을 웃도는 18.5%와 18.2%로 각각 조사됐습니다. 특히 대구는 3년 새 한계기업 비중이 12.6%에서 5.9%포인트나 올랐고 경북도 5.5%포인트 상승해 전국 평균 상승폭을 웃돌았습니다. 업종별로는 각종 서비스업에서 한계기업 비중이 크게 높아졌습니다. 대구는 사업시설 관리와 사업지원 서비스업에서 한계기업 비중이 가장 컸고 그 다음은 숙박 음식점업과 여가 관련 서비스업, 운수업 순이었습니다.
올해 대구 서비스업체 10곳 중 6곳이 매출액 목표치를 달성하지 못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코로나로 인한 내수 둔화로 서비스업이 산업의 73%를 차지한 대구 역시 충격이 상당히 큰 것으로 보입니다.
경북도 숙박 음식점업과 방송통신정보서비스업에서 한계기업 비중이 가장 높았고 부동산업과 임대업, 사업지원 서비스업 순이었습니다. 또 코로나 직격탄을 맞은 관광을 포함한 여가 관련 서비스업과 개인 서비스업, 광업에서도 한계기업 비중이 늘었습니다.
가장 직격탄을 받는 게 숙박 음식업, 그다음 여행업. 이게 이제 일종의 관광 산업이잖아요. 사람이 이동을 안 하면 여기가 제일 심하게 타격을 받게 됩니다. 거기에 대한 특별한 조치가 없으면 그 사람들 보고 죽으라는 얘기죠. 반드시 적극적인 지원 있어야 합니다.
코로나 장기화에 따른 경영난에다 금리 인상과 물가 상승에 가장 큰 타격을 받고 있는 한계기업에 대한 맞춤형 대책 마련이 절실합니다. TBC 정석헌입니다.